볼게요. 세상이 이십일 쪽. 아, 개념부터 한번 살짝 볼까? 십구 쪽 볼게요. 단항식의 계산. 보면 단항식 계산할 때 가장 처음 나온 게 지수 법칙이죠. 지수 법칙이 뭐야? 지수를 계산하는 계산 방법을 이야기하는 거죠. 어. 크게 합의 법칙 있었고 차, 차 빼는 거 있었고 또 곱하는 게 있었어. 그리고 분배 법칙도 있었죠. 어떤 경우냐면 일단 첫 번째 A의 m제곱이랑 A의 n제곱 밑이 같을 때 쓰는 거예요. 어. 밑이 같은 두 수의 곱셈일 때에는 지수를 어떻게 하는 거였어? 지수끼리 더하는 거였어. 더하는 거. 그 밑은 그대로 써주고 지수끼리 더해서 m 더하기 n제곱 이렇게 나타내는 거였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다섯 제곱, 그럼 얘는 이의 밑이 같을 때만 더할 수 있어. 다르면 그냥 그대로 써야 되는 거고, 이의 삼 더하기 오, 이의 여덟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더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은 A의 n제곱 나누기 A의 n제곱, 밑이 같은 두 수의 나눗셈이야. 이때는 경우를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했죠. 이때는요, 일 번 첫 번째 경우는 앞에 있는 지수가 더 클 때, m이 n보다 클 때, 그때는 같은 밑을 그대로 써주고 얘네들의 지수 있죠. 지수 중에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야 항상. 그래서 차예요. 얘는 더하는 거니까 합이고 얘는 차라고 했는데 차랑 뺄셈은 다르댔지. 뺄셈은 뭐 이 빼기 삼 마이너스 일 이런 결과도 나올 수 있는 게 뺄셈인데, 차는 항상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거라 그랬지? 어. 그럼 이런 경우에는 뭐 이와 삼의 차를 구해라. 그러면 무조건 삼에서 이를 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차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 같은 수끼리는 차가 영 되는 거고, 다른 수, 크기가 다른 수는 항상 양수로 차가 나와야 돼요. 뺄셈이랑은 다르다고 했어? 그래서 얘도 지수의 차잖아. 차. 그래서 큰 수에서 작은 지수 빼는 거야. 그럼 m이 더 크다 그랬으니까 m에서 n을 빼주면 되는 거야. 두 번째 경우는 지수가 어떤 경우?
같은 경우죠. 같을 때에는 얘네 빼면 어떻게 되겠어? 영 되겠지? 어, 그래서 우리 영 제곱 해서 이건 고등학교 때는 A 영 제곱은 무조건 일이다 라고 할 건데, 우리 지금 중학교 때는 지수가 같을 때 같은 수끼리 나누는 거니까 일 되겠죠? 그래서 일이다 라고 기억해주면 되고, 그럼 세 번째는 뒤에 있는 지수가 더 큰 경우도 해야 되겠지? n이 더 큰 경우, n보다 n이 더 클 때 어. 항상 차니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라 그랬죠? 그럼 얘도 n에서 m을 빼야 되겠지? 큰 수에서 작은 수? 근데 이 뒤에 있는 수의 지수가 더 큰 경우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분모에다가 써줄 거야. 분자는 항상 일이고 분모에 밑을 써주고요. 지수는 큰 수에서 작은 수 빼, n이 더 크니까 n 빼기 작은 수 n. 야? 이렇게 계산하는 거였어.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경우는 뭐 이의 다섯 제곱 나누기 이의 제곱, 그럼 이의 오 빼기 이, 앞에 게 더 크니까 그대로 빼는 거죠? 그래서 이의 세제곱 이렇게 계산해 주는 거고, 뭐 이의 세제곱 나누기 이의 세제곱 지수가 같은 경우죠? 그땐 그냥 일. 그 다음 이의 세제곱 나누기 뭐 이의 일곱 제곱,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지수가 더 큰 거지? 그럼 어디다 써? 뒤가 더 무거워서 가라앉는다 생각해. 그러면 이의 칠 빼기 삼분의 일, 그럼 이의 네 제곱분의 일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죠? 우리 문제에서 이 정도는 그냥 계산해서 값으로 써주는 게 좋아. 계산할 수 있는 지수가 작은 수들은 끝까지 구해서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은 지수의 곱이야, 곱. 지수를 어떨 때 곱하냐면 얘네는 봐봐. 곱할 때는 지수를 더했고요. 곱하기의 반대, 나눌 때는 합의 반대, 차를 구한 거지. 근데 곱할 때는 이거랑 얘랑 헷갈리면 안 된다 그랬죠? 곱할 때는 거듭제곱을 거듭제곱한 경우 a의 m제곱을 n제곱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얘들아 풀어서 써보면 a의 m제곱을 n번 곱하라는 거잖아, 그치? 응. 그럼 봐. 예를 들어서 a의 제곱에 세제곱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얘는 a제곱을 세 번 곱하라는 거지. 맞아? 그럼 a제곱 곱하기 a제곱 곱하기 a제곱이야. 그러면 곱셈이니까 지수의 합 쓸 수 있겠지? 얘는 a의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야. 같은 수를 세 번 더했네? 그러면 a의 이 곱하기 삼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해서 a의 여섯 제곱. 이 과정에서 우리는 중간에 있는 것만 보는 거야.
요거랑 요거 봤더니 어때? 얘네 둘을 곱해줬죠? 곱했더니 지수가 나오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지수끼리 어떻게 해줘? 거듭제곱을 거듭, 거듭제곱 할 때에는 a의 m 곱하기 n 제곱이다 주면 되는 거죠? 그럼 지수의 분배 법칙은 그냥 똑같지? 지수의 분배는 뭐 a, b의 n제곱을 한대요. 그럼 a에도 n제곱, b에도 n제곱 해주라는 거지? 분배하는 거야, 말 그대로. a도 b도 이렇게. 그럼 분수일 때에도 분모와 분자 이렇게 괄호 있고 n제곱 할 때만 해당해요. 그럼 괄호 안에 전부 n제곱 해야 되니까 분모도 n제곱, 분자도 n제곱. 그래서 a의 n제곱분의 b의 n제곱이 될 거고요. 얘네들이 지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 a의 m제곱, b의 n제곱에 뭐 k제곱 해볼게. 그럼 얘도 어때? a m제곱에도 k제곱 해줘야 되고 b의 n제곱도 k제곱 해줘야 되죠? 어. 그래서 각각 지수끼리 곱하는 거야. a의 엠케이제곱, b의 엔케이제곱 이런 식으로 곱해주면 되고, 분수 모양일 때도 똑같아요. a의 m제곱분의 b의 n제곱의 k제곱이다 하더라도 분배하는 거지? a의 엠케이제곱분의 b의 엔케이제곱 이런 식으로 지수의 분배까지 우리가 같이 봤어요. 이걸 이용해서 이제 더 복잡한, 얘네는 단항식 계산인데 우리가 단항식도 하나씩 나오는 거 말고 이제 뭐 계수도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때도 있죠. 얘네도 하나씩 다 단항식이지. 곱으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단항식이야. 단항식의 곱셈 계산할 때 이때는 우리 어떻게 계산해? 계수는 계수끼리 계산하자? 어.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할 건데 x제곱은 x 세제곱이랑 y는 y끼리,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단항식 곱셈 나눗셈 할 때는 계수끼리, 문자끼리, 끼리끼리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죠? 그럼 우리 문제 한번 같이 몇 개 풀어볼게요. 뭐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해주면 되는 거고, 이십일 쪽은 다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십이 쪽에 육 번 볼까?
육 번. 자연수 n이래. n은 자연수야. 마이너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이엔. 얘 값이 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래요. 지금 n을 안 알려줬지. 그냥 자연수라고만 알려줬죠. 근데 우리 마이너스 일을 거듭제곱할 때는 마이너스 일에 뭐 이십 제곱이야. 그럼 얘 뭐 돼?
일이
짝수 제곱이라서 플러스 일 되죠?
네.
그럼 마이너스 일에 이천일 제곱은 홀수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그냥 마이너스.
어. 그래서 우리는 얘가 짝수 제곱인지 얘가 홀수 제곱인지 그게 중요한 거였죠. 짝수 제곱이면 플러스 일 되는 거였고 홀수 제곱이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의 개수를 가지고서 우리가 생각해주는 거지? 그럼 우리 얘가 짝수인지 홀수인지만 생각해보면 되겠네?
네.
근데 우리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지? 그럼 두 가지 경우 다 해보는 거야. 두 가지 경우. 첫 번째, n이 짝수라고 치고 두 번째, n이 홀수라고 생각하고서 해보는 거예요. 그럼 아무 수나 하나 대입해봐. n이 짝수래. 이라고 해보고 n이 홀수래. 뭐 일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얘 계산해볼게요. 첫 번째 경우 마이너스 일에 n에다가 이를 대입해봐. 그럼 이, 사 더하기 일이니까 다섯 제곱 되겠네? 홀수 제곱 되는 거죠? 빼기, 빼기 마이너스 일에 짝수 집어넣어. 짝수 더하기 이니까 짝수 제곱 되는 거네. 마이너스 일에 이 집어넣으면 이, 사. 그럼 짝수 제곱 되는 거죠?
네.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홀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빼기 짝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일 더하기 짝수 제곱이니까 <clears throat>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계산하면 여기 더하기 빼기로 바뀌겠죠?
네.
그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니까 아이고, 마이너스 일 계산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일 될 수 있고, 그 다음 이 번 홀수라고 생각해. 일 대입해. 그럼 마이너스 일에 이 더하기 일이니까 뭐예요? 홀수겠지? 빼기 마이너스 일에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이니까 홀수겠지?
더하기 마이너스 일에 일 집어넣어. 이 되죠? 그럼 뭐야? 짝수. 홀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빼기 홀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짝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일. 그럼 여기가 더하기 플러스로 바뀔 거고 없어지고 플러스 일 되겠죠? 그럼 될 수 있는 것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삼 번하고 사 번이 되겠네. 됐어요? 구 번 한번 해볼까? 구 번. 얘도 어렵진 않은데 이런 문제 나오면 그냥 모든 수를 다 소인수분해해서 작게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밑을 가장 작은 수로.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지. 그래서 얘를 이의 네 제곱에 x제곱 이렇게 바꿔주고요. 삼십이는 이의 다섯 제곱이야. 다섯 제곱에 제곱 써주고 나누기 이의 여섯 제곱. 얘도 바꿔. 이의 제곱이죠? 이의 제곱에 열두 제곱. 그 다음에 지수의 거듭 제곱일 땐 지수끼리 곱하라 그랬지. 그럼 이의 사 엑스 제곱 곱하기 이의 오, 이십 나누기 이의 여섯 제곱 이의 스물네 제곱 되겠네. 좌변을 봤더니 밑이 다 똑같죠? 그럼 우리 지수끼리만 모아서 계산해 줄 수 있겠지?
네.
그러면 이의 사 엑스랑 곱하는 거니까 여긴 더 해야겠죠? 곱할 땐 우리 지수끼리 더한댔지? 그거 나눌 때 지수끼리 빼는 거죠? 여기 육, 얘랑 이의 스물네 제곱이 같대. 그럼 얘네들의 지수끼리 어때? 같아야겠지. 밑이 같으니까 지수도 같다고 두고 우리가 풀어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이십사, 사 엑스는 이십, x는 오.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답을 구해주면 돼요. 음, 그러면 이십삼 쪽에 십삼 번 보자. 음. 얘 얘들아 잘 봐야 돼. 곱셈이 아니고 덧셈이에요. 덧셈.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뭘 계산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얘네 셋이 다 똑같지도 않죠. 그래서 우리 지수를 보는 거야. 지수끼리 더했네? 그러면 이의 x제곱과 이의 제곱을 곱했다는 거겠지? 맞아요? 그래서 풀어서 써줘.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그럼 다시 계산하면 이의 x 플러스 이 제곱 되는 거 맞죠? 해주고 더하기 얘도 그러면 이의 x제곱이랑 이의 일 제곱을 곱한 거겠네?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일 제곱 요렇게 이해돼요? 풀어서 쓰는 거야. 지수 법칙을 반대로 이렇게 했던 걸 반대로 반대로. 얘는 그대로 이의 x제곱 해주고 사백사십팔은 그냥 일단 그대로 둘게요. 뭐 이의 거듭제곱도 아니잖아?
네.
봤더니 항이 세 개가 됐어. 플러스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끝난 거죠? 이렇게 세 개의 항을 봤더니 다 곱해져 있는 게 있네? 같이 가지고 있는 거 뭐예요?
음,
이의 x제곱, 이의 x제곱, 여기도 이의 x제곱 있는 거지? 어.
음,
그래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이의 x제곱을 맨 앞으로 묶어요. 그럼 이의 x제곱 이렇게 곱하는 걸로. 그럼 여기서 얘를 이의 x제곱으로 나누면 이의 제곱이 남을 거고 더하기 얘는 이의 일 제곱 나올 거고 더하기 여기는 일 넣어줘야지.
음, 예, 어,
이 x제곱 앞으로 나갔으니까 안 쓰면 안 돼. 영 아니야. 나누면 일 되는 거죠? 그래야 다시 분배했을 때 위의 식이랑 같아지겠지?
음,
는 사백사십팔 해주고 이제 요 괄호 안에 있는 요 값을 계산해주는 거야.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네요. 얼마야?
칠,
칠. 그럼 얘는 이의 x제곱 곱하기 칠은 사백사십팔 요렇게 식을 정리할 수 있겠지?
네,
그럼 양변을 칠로 나눠봐. 칠로 나눴더니 이의 x제곱은 육, 칠, 사십이, 사, 칠, 이십팔 요렇게 나눠지네? 칠로 나눠 떨어져요. 그럼 육십사는 얘들아 이의 몇 제곱이야? 이의 여섯 제곱이죠? 그럼 얘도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도 어때? 같아져요. 그럼 x는 육. 돼요?
네,
그래서 이 문제는 문제 유형을 기억해. 이런 모양 나오면 지수 법칙으로 계산한 걸 다시 다시 쪼개주는 거야. 그런 다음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얘로 분배 법칙 이용해서 앞으로 다 이렇게 묶어주는 거죠? 앞으로 꺼내주는 거지? 얘도 분배 법칙 한 걸 반대 순서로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런 다음 이 수는 계산할 수 있으니까 계산을 해. 해봤더니 얘가 칠로 나눠 떨어져. 육십사 나오죠? 어. 봤더니 이의 거듭제곱이 되네. 지수끼리 비교해서 구해주면 돼요. 뒤로 넘겨서 여기는 쭉 다 계산하는 문제라서 이십사 쪽은 안 봐도 될 것 같고 이십오 쪽도 괜찮죠? 얘도 그냥 계산하는 문제들이죠? 괄호만 풀어서 해보면 돼. 뒤에 넘겨서 이십사 번은 한번 해볼까? 연습으로. 이십육 쪽에 맨 위에 이십사 번 나눗셈인 거죠. 나누기. 음. 그냥 가장 먼저 괄호부터 풀어줄게. 거듭제곱을 먼저 풀게요. 그러면 얘는 그대로 써주고 나누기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구 되겠지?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에 분배하는 거잖아. 그럼 x제곱의 제곱이니까 x 네제곱, y의 삼, 이, 육, 여섯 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삼 분, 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얘도 분배해야 되죠? 그럼 플러스 구분의 십육 x제곱 y의 네제곱 여기까지 돼? 해주고 그럼 곱셈으로 고쳐줄게요. 그럼 칠십이 x 열제곱 y 일곱 제곱 곱하기 구 엑스 네제곱 y 여섯 제곱분의 일 곱하기 봐봐, 얘 역수로 뒤집을 때 뒤에 있는 곱해져 있는 요것도 분자랑 같이 내려가는 거지? 십육 엑스제곱 y 네제곱분의 구 해주고 이 상태로 약분해줄게요. 약분 구랑 칠십이 약분했고 계수끼리 팔이랑 십육 약분 되죠? 어. 그럼 계수 남은 거 뭐야? 이분의 구 남았네? 먼저 이렇게 쓸게. 그 다음에 x끼리 x 네제곱이니까 여기 여섯 제곱 빼는 거죠? 나눌 때는. 그 여기 제곱 있으니까 또 두 개 빼서 네제곱. 그럼 x 네제곱 있을 거고 y끼리 y 여섯 제곱, 그럼 y 여기 하나, 여기 네제곱 있네? 그럼 약분되고 세제곱. 그럼 얘는 y 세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럼 합쳐서 써주면 분모는 이 와이 세제곱분의 구 엑스 네제곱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지?
주면 되고, 곱셈 나눗셈 혼합 계산은 계산해보면 되고요. 삼십 번, 이십칠 쪽에 삼십 번. 얘는 곱셈이 아니고 덧셈인 거 조심해야 돼. 요거 작년 올해인가? 올해 울중 시험에 문제 나왔어요. 이런 문제 나왔어요. 얘네는 곱하는 거였으면 더, 얘네 지수끼리 더해주면 되지. 근데 지금 덧셈이죠. 봐. 이를 두 번 더하면 이 곱하기 이, 이를 세 번 더하면 이 곱하기 삼, 맞아? 이를 다섯 번 더하면 이 곱하기 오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럼 네모를 세 번 더하면 네모 곱하기 삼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어, 이 방법처럼 이의 세제곱을 몇 번 더하고 있어? 두 번. 그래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라고 쓸 거고요. 구의 제곱을 세 번 더하고 있지? 그래서 구의 제곱 곱하기 삼이라고 쓸 거고, 삼의 제곱을 세 번 더하고 있지? 그럼 삼의 제곱 곱하기 삼이라고 할 거예요. 그럼 이제 곱셈으로 고쳤으니까 지수 법칙 쓸 수 있겠지? 다만 여기서 뭐 해줘야 돼? 얘를 삼의 제곱의 제곱으로 바꿔서 계산해줘야 지수 법칙 쓸 수 있겠죠? 밑이 같아야 되니까. 여기까지 해서 정리해주면 돼요. 이 문제 뒷부분은 너 이거 풀어보면 될 거고요. 다르게 계산하는 문제들은 뭐 해볼 수 있고, 도형에 활용하는 것도 그냥 도형 이용해서 부피 구하라면 부피 구하는 식 세우고, 겉넓이 알려주면 겉넓이 구하는 식을 세워보면 되겠죠. 어. 보면 되고, 뒤에 삼십 쪽은 쉽고 삼십일 쪽 볼까? 삼십일 쪽에 사십오 번 해볼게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 a일 때 구의 x제곱을 a를 이용한 식으로 나타내라는 거지? 응. 그럼 a를 쓰라는 거니까 a라고 알려준 얘를 뭔가 변형해서 써야 되겠죠? 봐. 그럼 얘도 아까 여기서 우리 지수 법칙을 거꾸로 사용해서 이렇게 풀어 써준 거 있죠? 이 방법 쓸 거야.
지수끼리 뺐네? 그러면 삼의 x제곱과 삼의 일 제곱을 나눴다는 소리지?
네.
나눌 때 빼잖아. 나눈 걸로 바꿔. 그게 a야. 일단 여기까지 더. 여기서 뭐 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어요. 그러면 어쨌든 삼의 거듭제곱을 이용한 식이네? 근데 봤더니 우리 구하라는 것도 삼의 제곱에 x제곱이잖아요. 얘도 먼저 정리해. 구는 삼의 제곱에 x제곱. 그러면 삼의 이엑스제곱이네? 어, 봤더니 삼의 x제곱을 알면 뭔가 나, 나올 것 같아.
음.
그래서 얘를 곱하면 이거 되잖아. 그럼 곱해져 있으면 우리 자리를 바꿔서 삼의 x제곱의 제곱이라고 해도 돼? 그쵸? 곱해도 이엑스 나오지?
네.
그래서 우리가 삼의 x제곱을 구하려는 거야. 이걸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나누기 삼이니까 양변에다가 삼을 곱해. 그럼 나누기 삼 없어져서 삼의 x제곱은 삼 에이 이런 식이 나오겠지.
네.
그럼 이제 삼의 x제곱 대신에 뭘 집어넣어?
오.
삼 에이를. 그럼 괄호 안에 삼 에이의 제곱. 그럼 뭐예요? 구 에이 제곱.
음.
문제에서 원하는 a를 사용한 식은 구 에이 제곱이 되겠다. 됐어요?
음.
이 방법 이용해서 해주시면 되고, 뒤로 넘겨서 우리 몇 자리 자연수인지 물어보는 문제 있잖아. 몇 자리 자연수인지 알고 싶으면 삼십이 쪽 이거 한 문제만 하고 끝낼게요.
음.
몇 번 할까? 오십일 번 해볼까?
음.
오십일 번은 소인수분해만 안 해줬을 뿐이죠? 이거 너희 다 계산할 거야? 계산해서 몇 자리 자연수인지 셀 거야? 해도 답은 나오지만 너무 복잡해, 곱셈이. n자리의 자연수 n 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얘를 먼저 소인수분해 해줘. 얘는 이의 제곱, 오의 제곱, 이의 다섯 제곱, 얘는 오의 세제곱이죠?
네.
그럼 지수법칙 이용해서 이끼리, 그럼 이의 일곱 제곱, 오의 여덟 제곱. 우리 몇 자리 자연수인지 자릿수 알고 싶으면 십 만들면 되죠, 십.
네. 오의 여덟 째.
어, 잘못했네. 오의 다섯 제곱. 어. 어떻게 여덟 제곱 <laughs> 나온 거지? 다섯 제곱이죠? 이 더하기 삼이니까. 어. 그러면 십은 이 곱하기 오, 십의 제곱은 이 제곱 곱하기 오 제곱, 십의 세제곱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지? 이렇게 나오는 건데, 왜 십, 백, 천을, 천을 보냐면 만약에 백이십삼이라는 수가 있어요. 얘는 일의 자리 숫자, 얘는 십의 자리 숫자, 얘는 백의 자리 숫자지. 백은 십의 제곱이죠. 맞아? 천의 자리는 십의 세제곱이지? 그래서 십의 거듭제곱을 만드는 규칙을 우리가 썼어. 그래서 십의 거듭제곱을 그럼 얘 몇 개 만들 수 있어? 십의 n개 만들려면 이도 n제곱, 오도 n제곱, 지수가 전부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가 일곱 개 있고 오가 다섯 개 있으니까 똑같은 개수로 만들려면 몇 개까지 돼? 이의 다섯 제곱, 오의 다섯 제곱, 다섯 개씩만 써야겠지? 해주면 이의 제곱이 밖에 남겠죠? 야? 그럼 정리해. 밖에 있는 계산해. 사 곱하기 얘는 이 곱하기 오의 다섯 제곱이니까 십의 다섯 제곱 되겠지. 그래서 얘를 계산해서 써보면 사 하고 뒤에 공이 지수만큼, 십의 지수의 개수만큼 이렇게 붙을 거야. 사십만. 그래서 우리 직접 쓰지 않고 얘 자릿수 있잖아. 일에다가 십의 지수만큼 공이 붙으니까 더해주면 몇 자리 자연수? 여섯 자리 자연수 해서 바로 자릿수를 구할 수 있어. 그래서 자릿수 물어보면 십의 거듭제곱을 만들라고 했어요. 그죠? 자, 여기까지 하고 알림장 쓸게.